진술 조서를 받고 몇 시간 동안 행방불명된 다음에 그날 오후 2시여서 다시 피의자로 바뀌었다 했잖아요. 조서를 다시 쓰고. 근데 그날 YTN에서 그 목포 해경에 이제 기자들이 다 진을 치고 있지 않겠습니까? YTN에서 이준석 선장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조사를 받는 그런 장면을 찍은 게 있어요. 그게 그날 YTN의 오후 5시 뭐 몇 분 정도 하면 뉴스로 나간 장면이고 지금도 그 당시 보면 영상까지 다 나와 있는데요.
네.
그때 이렇게 브리핑을 합니다. 이제 김모 기자, 그 세월호를 처음으로 속보로 보도했던 기자의 브리핑에 이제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. 되게 긴데 앞에 두 줄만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게 4월 17일 오후 5시 몇 분에 YTN에서 나간 멘트입니다.
리포터.
예.
예, 예.
수사본부는 선장 이 씨를 밤사이 불러 조사한 뒤 돌려보냈는데요. 일단 돌려보냈다고 나오죠. 전날 세월호 선장 69살 이모 씨는 오전 11시에 다시 해양경찰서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씨의 신분은 참고인에서 업무상 과실치사상 피의자로 바뀌었는데요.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거든요. 즉 밤사이에 불러 조사한 뒤 4월 16일, 이렇게 4월 17일 00시 30분부터 이렇게 3시간 조사했다 했잖아요. 돌려보냈다라는 멘트가 나오고 다시 오전 11시에 해경에 나왔다. 그리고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바뀌었다. 이렇게 세 가지 사실관계가 나오는데요. 아, 그러면 이제 피의자 신문조서는 오후 2시부터 썼지만 오전 11시에 나왔나 보구나. 이제 일단 이게 하나가 있는데요. 당시 이준석 선장이 그 조사를 받던 형사의 모니터를 찍은 게 또 있습니다. 이 영상에서. 잠깐 지나간데요. 그 영상에 그 피의자 신문조서 그 한글 HWP 파일 치고 있는 장면이 찍힌 게 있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피의자 해가지고 이름이 아직 안 나왔는데 뭐 위의 사람의 업무상 과실치사 등 피해 사건에 대해서 2014년 4월 하고 날짜는 잘렸고요. 10시 40분 목포해경 수사계 사무실에서 뭐 사법경찰관 누구누구를 참여하게 해서 아래와 같이 피의자임에 틀림없음을 확인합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. 이 내용이 이후에 유가족 그 가족협의회에 제출된 이준석 피의자 신문조서에 그대로 나와 있는데 신기한 게 거기는 시간이 2시로 바뀌어 있어요. 그 오후 2시로. 그리고 이 YTN에 찍힌 건 글씨체가 고딕체인데요. 검찰 기록 보시면 알겠지만 고딕체는 없습니다. 거긴 다 그 뭐 신명조체인가? 뭐 명조체 글씨로.
그렇죠. 명조체로 쓰죠.
예. 그리고 이 YTN 그 화면에는 피해자하고 이름이 안 써져 있는데 신문 조서에는 당연히 이제 그 검찰 기록에는 피의자 이준석이라고 돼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제 그 방송국에서도 영상 화면을 꼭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뭐 몇 년 전 영상을 쓸 때도 있잖아요.
그렇죠.
당시에 뭐 그 목포해경의 뭐 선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조서를 많이 쓸 거니까 다른 화면을 잠깐 이렇게 짜집기로 넣은 건가라는 생각도 해서 뭐 이거는 뭐 증거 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검찰 쪽 아는 분에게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봤더니 글쎄 그건 좀 이상하네. 근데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다고 말씀을 하더라고요. 뭐 거기에 무슨 그 몇 시간의 음모가 있지는 않을 건데 그 시간이 10시 40분이고 또 실제로는 2시로 돼 있는 거는 자기들도 이제 그 피해자 신문조서를 정식으로 쓰기 전에 미리 인터뷰 같은 걸 한답니다. 대략 이렇게 한번 듣고 간단한 질의응답 해가지고 대략 아웃라인 잡고 정말 제대로 된 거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쓴다는 거니까 그럼 오전에 와서 좀 이렇게 미리 좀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오후 2시부터 본격적으로 썼을 수도 있겠다 해서 뭐 그거는 그렇게 큰 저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은 하는데 근데 일단은 10시 40분에 피해자임이 틀림없다고 확인이 됐으면 이준석 선장이 10시 40분에는 목포해경에 있었던 건 맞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그날 새벽 3시 20분에 조서가 끝났고 오전 10시 40분에 피해자로 신분이 됐다면은 3시부터 10시니까 이준석 선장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처럼 7시간이 비는 거예요.
그렇죠.
여기도 7시간이 비어요. 오후 2시로 치면 한 10시간 정도 비지만 그러면 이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. 당일날 해경집에서 잤냐, 다음날 잤냐. 물론 이것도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이거는 이제 국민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얘기인데
아무튼 당일날은 잔 거 아니잖아. 16일 날 당일날은.
그렇죠. 그러면 잠을 어디서 자긴 잤을 거 아니에요. 잠을 잤던지 또 조사를 받았던지. 자, 근데 이때는 이준석 선장이 피해자가 아니라 참고인이기 때문에 유치장에서 재울 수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선원들도 전부 다 모텔로 가서 재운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참고인을 모텔에 숙박하게 한 것도 이상하죠.
문제죠.
집으로 가서 자라고 하면 되는 거죠.
예, 예.
물론 이제 선원들 집이 그 당시 목포에 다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또 조사를 계속 해야 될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뭐 모텔을 잡아줬다라고 이제 해명을 했지만 그러면은 당시 상황이 뭐 선장한테 포커스가 맞추긴 하지만 선원들도 자기들만 살려고 탈출하는 거 누구나 다 이게 좀 국민들이 다 공분을 불러일으키고 온 시기인데 이 사람들을 따로 <laughs> 재우던가 해야지 같이 재운 것도 말이 안 되거니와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진짜 뭐 말을 맞추려고 뭔가 담합을 하려고 재웠다 이제 이런 게 이런 당연히 하나 의문이 들고요.
그렇죠.
두 번째로는 제가 계속 주장하는 거지만 아, 선원들이 정말 범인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 범인이 아니니까 같이